안녕하세요. 저는 유방암의 보완치료의 한의표준 임상진료지침을 개발한 경희대학교 한의과대학 한방부인과 황덕상 교수입니다. 이번에 개발된 유방암 보완치료의 한의표준 임상진료지침에 의하면 어, 유방암 치료는 사실 표준치료라고 하는 어, 수술 또는 항암치료 또는 방사선 치료 그리고 호르몬 치료까지 일반적인 치료와 더불어서 그 각각에 있는 그 치료 과정마다 생길 수 있는 부작용과 개인의 삶의 질을 저하시키는 그런 여러 가지 증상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치료 과정에 있어서 한의약 단독 치료보다는 양방적인 표준 치료를 받으시면서 오히려 그 과정에서 생기는 부작용이라든지 또는 통증이라든지 피로감, 불안, 우울감, 스트레스를 받으시면서 생기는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해서 같이 병행 치료를 하면서 환자들의 건강과 삶의 질을 좋게 하는 그런 치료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각 과정에 의해서 논문 검색을 통해서 질 관리를 하고 그 내용에 대한 기본적인 권고안을 만들고 그 권고안에 대해서 개발 지침에 대한 모니터링하는 위원회의 그런 검토를 통해서 표준 지침을 만들었고, 그에 따라서 일 차 의료기관인 한의원에서 개별 과정에 맞게 치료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유방암도 굉장히 잘 치료가 되는 암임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장기간 치료하면서 환자분들이 느끼는 불편감이라든지 재발에 대한 위험성, 삶의 질이 좀 떨어지거나 통증이나 식욕부진이나 피로감이나 불안함이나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치료들을 어, 국민건강보험이라고 하는 그런 제도 하에서 한의학적 치료를 저렴하게 받으면서 암에 대한 치료를 융합치료를 받는다고 하면은 암 치료하는 과정에 있어서 고비용 치료가 아니라 내 몸의 건강을 지키고 또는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암 치료는 분명히 한 가지 치료 방면을 통해서 암이 완치될 수 있는 것보다는 다학제적인 관점에서 우리가 부작용이나 이런 것들이 좀 적어지면서 표준 치료에 대해서 충돌되지 않는다고 하면은 적절한 치료를 통해서 뭐든지 다 치료를 받으면서 환자의 건강을 회복시키고 삶의 질을 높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한 차원에서 양방적인 치료의 표준 치료와 더불어서 한의학적인 치료를 융합했을 때 환자분들이 더 건강하고 오히려 재발하지 않고 더 안전하게 치료를 마무리하고 암으로부터 자유로운 생활을 할 수 있는 치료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